한국 방문할 때 여러분들은 비행기표 어떻게 구매하세요? 최근 티웨이 항공이 취항하면서 밴쿠버에서 한국 가는 비행기편이 기존의 대한항공하고 에어 캐나다밖에 없었는데 이 티웨이 항공 저가 옵션이 생겨서 너무 좋습니다. 이 셋 중에 여러분들은 어느 항공을 이용하십니까? 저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구글 플라이트나 스카이 스캐너 이런 데에다가 날짜를 쳐서 항공사마다 일일이 들어가서 가격도 비교해보고 또 시트를 어떻게 구입하는지 또 refund 이런 건 어떻게 하는지 정말 일일이 다 따져보고 했거든요. 그리고 시간이 없을 때는 그냥 잘 아는 여행사에다 전화해서 언제 언제 비행기표 얼마예요? 라고 물어봐서 그냥 구입하기도 했었습니다. 나름 최적의 비행기표를 잘 구매해 왔다고 생각했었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챗지피티를 사용해서 이 세 비행기의 가격과 장단점을 비교해서 추천해 달라고 해봤거든요. 앞으로 비행기표는 이렇게 구입하시라고 공유합니다. 챗지피티에 이렇게 썼습니다. 시월 십오일경에 밴쿠버를 출발해서 십일월 십오일경에 돌아오는 왕복 이코노미 비행기를 구입하려고 한다. 직항으로 대한항공, 에어캐나다, 티웨이 항공 이 세 가격을 계속 이게 비교하고 정보를 찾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평소에 이 정보를 이렇게 찾아서 비교를 하려면은, 어, 몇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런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분 이십 초 만에 거의 완벽하게 모든 가격, 제가 요구한 것들을 다 비교해 놨거든요. 챗지피티가 이렇게 파일을 만들어 줬는 내용을 가지고 여기 이 사이트가 뭐냐면 에이아이로 프레젠테이션 파일을 만들어 주는 곳이에요. 갬마라는 그런 사이트인데 그거를 직접 올리니까 이렇게 그림도 넣고 색깔도 맞춰주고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가격, 서비스, 최적의 선택을 해달라 이렇게 했거든요. 대한항공하고 에어캐나다, 티웨이 항공을 보면 기종이 뭐고, 어, 보니까 대한항공하고 에어캐나다는 기종이 똑같아요. 티웨이 항공만 기종이 좀 달라요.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여기 좌석 간격을 보면은 대한항공이 어, 이 삼 인치 정도 더 넓잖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에어캐나다보다 대한항공이 확실히 더 편한 게 있습니다. 오히려 에어캐나다가 티웨이 항공보다도 좌석 간격은 더 좁아요. 더 불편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평균 가격대를 지금 보니까 대한항공이 제일 좀 비싸긴 합니다. 천이백사십칠 불 이상, 천이백오십 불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에어캐나다가 보통 한 백 불에서 백오십 불 정도, 십만 원, 십오만 원 요 정도 사이에서 가격이 더 싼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티웨이 항공은 구백 불, 그러니까 실제로 여기에서 보면은 여기 그 대한항공에 비교해서는 한 삼백오십 불 정도 차이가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네. 근데 실제로 그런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면 대한항공은 이 수화물이 어, 가방을 두 개를 짐을 붙일 수 있어요. 그런데 예, 에어 캐나다는 이게 한 개밖에 못 붙이거든요. 한 개만 무료고 그 다음에 한 개는 보통 백 불 정도 돈을 더 내야 됩니다. 왕복으로 하면 실제로 그냥 어, 가격이 차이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한국, 한국으로 가는 경우에는 올 때 뭐 고춧가루도 가져와야 되고 갈 때 또 뭐, 뭐, 뭐라도 선물이라도 사가지고 가야 되고 이렇게 돼서 짐이 좀 있는 분이라면은 아무래도 대한항공이 더 가격이 비싼 게 아니라고 볼 수 있어요. 티웨이 항공 같은 경우에는 짐 가격이 포함이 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짐 하나 붙일 때마다 뭐 칠십오 불 뭐 이렇게 해갖고 왕복으로 붙이게 되면은 짐이 두 개 정도 된다. 그러면 가격이 마찬가지가 되는 거예요. 좌석 지정에서 아까 전에 여기 비교를 했잖아요. 그리고 이 선호 좌석을 빼고 일반 좌석은 무료인데 티웨이 항공 같은 경우에는 좌석을 내가 미리 예약을 하겠다 이러면 좌석 지정마다 가격을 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실제로는 그 하나 할 때마다 계속 가격이 올라갑니다. 기내 서비스도 그래요. 여기 식사, 여행을 하는 데 있어서 밥 먹는 재미가 크잖아요. 안 그래도 열 시간 이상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음식이 에어캐나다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비빔밥도 주고 한국 사람들이 먹기에는 더 좋고, 어, 에어캐나다와 그 대한항공에서는 음식의 질이 좀 차이가 나고 그 주는 기-, 어, 양은 같은데 티웨이 항공 같은 경우에는, 어, 추가로 밥을 사 먹어야 되고 한 번밖에는 무료로 안 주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 먼 길을 가야 되는데 나는 밥 안 먹고 아, 싼 거 타고 갈 거야. 짐 안 붙여도 돼. 그러면 티웨이 항공을 타야 되지만 밥도 먹어, 먹어야 되고 그리고 좌석도 좀, 좀 더 편해야 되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경우에는 티웨이 항공은 적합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추천을 해라 이렇게 해놨더니 최저가로 나는 짐도 안 붙이고 좌석도 주는 대로 타고 그 다음에, 어, 음, 밥도 뭐 거의, 아, 안 먹어도 된다. 이렇게 하면은 티웨이 항공이 가장 싼 선택이고 에어 캐나다는 뭐 짐은 한 개 정도만 붙이면 되고 뭐 밥도 뭐 나쁘지 않고 그러면, 어, 한 백오십 불 정도 내 싸게 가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에어 캐나다를 타시면 되고, 아, 그래도 좀 더 편안하고 짐도 내가 노-, 붙여야 되고 한국 음식 좀 더 맛있는 거 먹어야 되겠고 이렇게 생각하면 대한항공을 선택하시는 게 더 바른 선택이라고 할 수 있죠.
요약을 하자면 저는 이번에는 대한항공으로 갈 예정이거든요. 왜냐하면 수화물 두 개를 붙여야 되기 때문에 오고 가고 하면은 에어캐나다보다 어, 뭐 가격이 더 어, 비싼 게 아니고 티웨이 항공은 옵션이 아닌 게 됐기 때문에 그렇고, 저는 좀 음식도 더 낫고 그리고 이 그 엔터테인먼트 같은 것도 어, 한국 영화라든가 한국어 서비스가 에어캐나다는 잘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통 좀 싸게 가겠다 생각할 때는 에어캐나다로 가는데 이번에는 대한, 대한항공으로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어, 어떤 면을 고려해서 어, 비행기표를 예약하시는지 어, 알고 싶습니다. 어, 싸게 가는 걸 원하시나요? 좀 더 편안하게 가는 걸 원하시나요? 짐을 좀 많이 붙이는 걸 원하시나요?